오히려 돈 버는 게 더 쉬워. 돈 버는 거는 열심히 일하고 막 사업 일으키고 돈 버는데 지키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그 사람들이 지키는 거에 대해서 인지가 사실은 없어요. 아직 본인들은 벌지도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키는 거는 지금 고민 밖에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특히 이제 내가 가르치는 제자들, 사업가들 보면 꽤 많이 버는데 자기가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부자에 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즉 지키는 걸 못해요. 지키는 것도 따로 배워요. 돈을 지킨다는 것. 지킨다는 건 최소한 뭐냐면 내가 가진 돈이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아야 돼요. 은행에다 넣어놓으면 물가 상승만큼 지금 이자를 안 주는데 어떻게 지킬 거야? 그냥 돈을 넣어놓으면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잃지 않고 어떻게 돈을 굴릴까? 이건 따로 배워야 돼요. 그걸 배워야 된다는 것부터 인지해요.
책에 보면은 아직도 할 사업이 끝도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직장 생활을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걸 그 사업을 포착할 수 있는 시각이나 이런 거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좀 알고 싶어요.
사실 사업할 거는 정말 한두 푼도 없어요. 내가 이걸 흔히 표현하는 말로 불편한 건 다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디 딱 다니다 불편한 거는 그걸 개선하면 전부 다 사업이에요. 물론 더 영리한 사람도 있어요. 사람들이 불편한 걸 예측하는 사람도 있어요. 혹은 미리 개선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 어, 그거는 좀 특수한 사람들 이야기고, 보편적인 사람들, 저 같은 수준에서는 불편한 것 자체만 개선해도 사업인 거예요. 우리가 스노우팍스 플라워를 왜 열었는데 내가 꽃집 가서 한국 가서 보니까 불편해. 그냥 나는 호텔에 와서 꽃을 한두 송이 사고 싶은데, 아니 꽃집 가면 얼마짜리 해드릴까요? 이런 소리 한단 말이에요. 뭘 얼마짜리 해줘? 꽃 한 송이 사러 왔는데. 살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남자들도 꽃 쉽게 살 수 있는데, 혹은 지나가다 꽃 쉽게 살 수 있는 거 한두 송이씩, 그것도 가격 흥정 안 하고 정가로. 그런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불편한 거예요. 그거 개선하면 사업이에요. 신논현역부터 뱅뱅 사거리까지 한번 걸어가면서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있는 사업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업 자체가 여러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이 사업 같아도 그게 본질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사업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바라보는 시각을 자꾸 배우면 사업이 보여요. 예를 들어서 해줄게요. 어, 신논현역 가면 지금 그 서점 뭐죠? 큰 서점? 어, 교보문고. 교보문고에 있는데 교보문고는 무슨 사업을 하는 회사일까요? 책을 어, 소매로 파는 회사잖아요. 책을 만약에 출판사로 가져다가 출판사로 가져다가 그거를 이윤을 붙여서 파는 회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 리테일 가격으로 봐야죠. 우리 관점으로 보면.
그렇지만 그 안에 들여다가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제 내 설명을 듣고 교보문고 앞에 한번 내려가서 가만히 보세요. 그럼 거기에 이렇게 보면 진열장이 굉장히 많은데 이 진열장의 상당 부분은 팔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거기에 광고가 붙어 있어요. 이 자리는 써있던데 이 자리는 광고용 진열장인가 뭐 이런 말이 써있다. 즉 그 얘기는 섹션 하나하나를 다 팔았다는 얘기예요. 출판사들한테. 책을 여기다 진열해 줄게. 대신 얼마를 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회사는 책을 파는 회사예요? 부동산 회사예요? 교보문고는 부동산 회사예요. 이런 관점으로 여러 측면에서 사업을 들여다봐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사업들이 눈에 보여요. 불편한 것도 보이고 사회 이면도 보이고. 식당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식당을 하는데 어느 식당은 로케이션 때문에 장사가 되는데 길목이 너무 좋아서 막 팔리는 가게가 있고 어떤 가게, 어떤 가게는 우리가 막 찾아가. 일부러 찾아가잖아요. 언덕에 있고 막 시골에 있어도 찾아가는 가게. 그런 가게들은 동일하게 다 외식기업을 하고 있지만 전자는 식당을 하는 사람이고 후자는 사실은 부동산 사업. 내가 어디에다 매장을 차려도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트래픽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부동산 사업으로 갈 수 있어요. 이런 인지 과정을 잘 이해하면 할 수 있는 사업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사업은 그래서 내가 끝도 없다고 합니다.